하지만 지향점이 없고 영역을 사방으로 넓히는 데만 집중하다 보니 조급함보다는 산만함으로 보이는 경우가 비일비재할 겁니다. 하지만 산만하다 하여 신경을 안 쓰는 것이 아닌 화는 빛의 영역 자체를 반드시 신경 쓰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단지 신경을 쓰고 있는 곳이 많다 보니 산만해 보일 뿐 분명한 화의 빛이 뻗고 있다면 무심한 듯해도 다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아셔야 돼요. 여기서 한 가지 팁! 빛이 뻗어나가야 할 때 뻗어나가지 못한다면 인생의 막힘이 많습니다. 저의 손에 그림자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빛이 뻗어나가야 할 때 이러한 그림자가 지, 진다면 이 그림자는 아픔이 되겠죠. 인생의 막힘이 되고 사연으로 보통 드러나요. 화의 빛이 가려진다 그러면 뻗어나가야 될 때 뻗어나가지 못한다면. 화는 양이 극에 이른 시점이라고 전영상인가 전정영상인가 하여튼 말씀드린 적이 있죠. 양이 극에 이르면 밖으로 발산하는데 치우치기 때문에 그 속은 음이 시생을 합니다. 양극 즉 음생이라는 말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이해가 어렵다면 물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컵에 든 물. 컵에 든 물을 밖으로 발산하거나 소비를 한다면 그만큼 컵에는 빈자리가 생기겠죠. 그겁니다. 속이 비는 거. 그러기에 화일간들은 유독 외관상 웃고 화려해 보이더라도 그러면 그럴수록 속이 허하고 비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 너무 심하다 그러면 아, 이 새끼가 공한 새끼구나 라고 하면서 저희가 눈 딱 감고 힘내 임마 라고 다독여줘 봅시다. <laughs> 물론 여러분들은 아직 이런 행동을 하기에는 부족한 단계이시다 보니까 조금 더 공부를 하시고 시도를 해보시기를 제가 권유를 드립니다. 하시다 보면 다 되실 거예요. 자연스럽게. 너무 걱정들 마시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허장허세라는 말이 화를 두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래서 빛이 확장하는 것은 좋으나 너무 과할 정도로 심하다면 지나치게 밝고 행동이 과장된 사람들은 조울증을 앓기가 쉬워요. 상대적으로. 오늘 설명을 하다 보니 빛인 태양에 대해서 유독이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정화 자체는 음간이기 때문에 적천수에서 이르기를 음간은 종세 무정의나 양간은 종기 부정세라. 즉 음간은 세에 종하고 양간은 기에 종한다. 음간 자체는 뿌리 내린 세력에 종하다 보니 상당한 형태로 드러나 설명하면 길어지기도 하며 말씀드려도 이해가 안 되시는 상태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빛인 태양에 대해서 이야기가 흘렀네요. 적천수 내용은 아직 배울 단계가 아니니 무시하셔도 상관은 없으실 겁니다. 어차피 지금 아셔도 이해가 안 되고 추후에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 거예요. 하지만 음간은 양간이 죽은 자리에서 생을 하여 양간의 특성을 동시에 지니고 있기에 오늘의 설명 또한 태양인 빛인 양간인 병화를 음간인 정화에 대입을 하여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아무튼 오늘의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